자, 1번 밑을 2로 맞추겠습니다. 2로 맞추면 2의 세제곱이니까 지수에 3 곱해서 6x 플러스 9. 다음에 얘는 2의 제곱이고 뒤에는 2의 3분의 1제곱이죠. 이제 지수끼리 비교하면 6x 플러스 9고 이쪽은 얘랑 얘랑 더해야 되니까 3분의 7이 되겠죠. 그러면 정리를 하면 양변 3을 곱하면 18x 더하기 27이 7. 따라서 18x가 마이너스 20, x는 마이너스 9분의 10, 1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다음 2번. 자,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한대. 그러면 일단 얘가 3의 마이너스 1제곱이면 여기 3의 3x로 바뀌겠죠. 따라서 지수끼리 같아야 되니까 넘겨서 정리하면 이렇게 정리가 될 테고, 두 근의 곱은 a분의 마이너스 b니까 마이너스 4, 3, 아, a분의 c니까 마이너스 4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다음에 얘는 이제 2의 x제곱을 t로 치환을 하면 t는 양수가 돼야 돼요. 지수를 치환했기 때문에. 얘는 t제곱이고 여기는 2의 x제곱 곱하기 2의 제곱이니까 얘가 4니까 4t라고 써야 되죠. 이렇게. 그러면 인수분해하면 t 플러스 6, t 마이너스 2인데 t가 양수여야 하기 때문에 마이너스 6은 버리고 2만 갖고 하는 거야. 근데 내가 구하는 건 t를 구하는 게 아니고 x를 구하고 있으니까 다시 얘가 2가 된다는 얘기지. 따라서 x는 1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같은 방법으로 3의 x제곱을 치환을 해야 돼요. 얘를 치환하면 t는 양수여야 하고, 그 다음에 앞에는 t제곱이고 여기는 3이, 얘가 t니까 3이 하나 더 있죠. 그래서 여기는 12t 이렇게 해야 되고, 플러스 27은 0인데, 물론 지금은 이제 t-1, t-4, 뭐 t-3, t-9 이렇게 인수분해가 되니까 인수분해를 해서 알파 베타를 찾아도 되긴 하는데, 그래서 얘가 t가 3 또는 1이니까 x의 입장에서는 1 또는 얘가 9가 되려면 2가 돼야 되니까 두 근의 합은 1번 이렇게 답을 찾으면 되는데, 근데 이게 상황이 어떤 거냐면 우리가 이거는 지금 x에 관한 방정식이고 그 답이 알파 베타고, 지금 우리가 쓴 식은 t에 관한 방정식인데, 그럼 이 방정식의 답은 여기다 집어넣어서 요런 모양으로, 그러니까 이 모양대로 3의 알파 제곱하고 3의 베타 제곱이 두 근인 거야. 그러면 얘네들을 곱하기를 하면 얘가 a분의 c니까 27이 돼야 되잖아. 근데 요 알파 베타가 이렇게 알파 플러스 베타로 이렇게 바뀌어 버리면 27이니까 얘가 3의 세제곱을 다 이렇게. 그러니까 사실상 여기 12가 아닌 여기 문자로 주어지더라도 요 얘를 가지고 답을 알파 플러스 베타를 이렇게 찾을 수 있는 상황이 돼버립니다.
자, 5번. 자, 마찬가지 모든 실근의 합 알파 플러스 베타를 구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보면 3의 얘를 치환하겠습니다. 3의 x제곱을 t라고 치환하면 t는 양수여야 하고, 그럼 3의 x제곱 더하기 이거는 9죠. 얘는 3의 제곱 곱하기 3의 마이너스 x제곱이니까 얘가 9고 얘는 역수니까 t분의 1. 아, 여기 t라고 쓰기로 했죠. 치환한 거 t라고 쓰면 t분의 9가 10이 돼야 되는 거야. 양변에 t를 곱하고 넘기면 이렇게 해서 답이 나올 텐데 1하고 9가 나오겠죠. 어쨌든 우리가 찾는 거는 뭐 아까 얘기했던 것은 실근의 합은 이 방정식의 답이 3의 알파 제곱하고 3의 베타 제곱이 두 근인데 두 근의 곱이 이제 a분의 c니까 9가 돼야 되는 상황이지. 따라서 이렇게 정리를 하면 알파 플러스 베타는 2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다음 넘기면 얘가 통째로 이렇게 넘어가 버리면 상황이 이런 상황이란 얘기죠. 밑이 1보다 크니까 밑이 똑같아서 지워버리면 부등호 방향이 바뀌지 않습니다. 따라서 넘어가면 마이너스 x가 1이고 x는 마이너스 1, 최소값은 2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2의 x제곱을 치환을 하면 t는 양수여야 하고 앞에는 t제곱이고 얘는 2가 하나 더 있으니까 2t 마이너스 8 이렇게 인수분해하면 t 플러스 4, 2t 마이너스 4인데 지금 우리가 마이너스 2부터 t가 4까지인데 얘 때문에 0부터 4까지로 바뀌어요. 그러면 우리는 여기에 2의 x제곱을 집어넣으려고 하는데 이쪽은 항상 성립하기 때문에 신경 쓸 필요가 없습니다. 따라서 x는 2보다 작다. 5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8번 2x제곱을 t로 치환하면 t는 양수여야 하고 앞에는 t제곱 말고 여기 4의 1제곱 4가 더 있죠. 그럼 4t제곱 이렇게 써야 되고 가운데는 17t고 여긴 4. 인수분해합니다. 4t 마이너스 1, t 마이너스 4. 따라서 t가 4분의 1하고 4 사이에 있다는 얘기죠. 이렇게. 얘 다 양수니까 됐고, 그러면 이제 t에다가 이제 2의 x제곱을 집어넣어야 되죠. 이렇게. 그러면 x의 입장에서는 이쪽은 2의 제곱, 얘는 2의 마이너스 2죠. 역수니까. 그럼 정수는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 0, 1, 2, 5개가 있겠습니다. 9번. 얘를 t라고 하면 얘는 t분의 4, 얘가 2의 제곱 곱하기 2의 마이너스 x제곱 이렇게 써야 된다고 그랬죠. 그러면 양변에 t를 곱하고 넘겨서 정리를 하면 이렇게 근데 이 방정식의 두 근이 2 알파 제곱하고 2의 베타 제곱인데 두 근의 곱이 a분의 c 4라고 얘가 2 알파 플러스 베타 이렇게 정리가 돼야 되니까 4는 2의 제곱이고 정답은 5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밑이 1보다 크게 2로 맞추면 얘가 마이너스 2제곱 이렇게 써야 되겠죠. 그러면 밑이 1보다 크게 맞췄으니까 부등호는 그대로 유지가 됩니다. 자, 넘어가면 3x가 6이니까 x는 2보다 작다. 만족하는 자연수는 1하고 2 두 개가 있겠군요. 그래서 3이 정답. 3으로 바꾸면 3의 마이너스 3제곱이죠. 그럼 x 빼기 8하고 마이너스 3x하고 같아야 되겠네. 2x가 8이 돼야 되니까 x는 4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X는 4. 이거 넘어가면 4x군요. 넘어가면 4x죠. 따라서 x는 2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다음 얘는 3의 마이너스 2제곱이니까 이렇게 써야 되고, 그러면 밑이 1보다 크게 맞췄으니까 부등호를 그냥 밑을 그냥 없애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넘어가면 2x가 21. 따라서 x는 2분의 21보다 작은 자연수 1부터 10까지 10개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13번 1차 함수가 나와 있는데 지금 얘가 마이너스 5,0을 지나가고 있으니까 y 빼기 y는 x 빼기 x가 이렇게 써줘야 되고 최고차항이 모르니까 a 이렇게 쓰겠죠. 그 다음에 이 부등식의 답은 f, 얘가 2의 세제곱이니까 fx가 3보다 작다의 답이죠. 3보다 작다. 근데 마이너스, 그럼 3보다 작다가 마이너스 4가 돼야 되니까 그럼 fx가 이거죠. 이거. 그러니까 실제로는 얘가 3보다 작다는 말은 3이 여기 있으면 얘도 작은 게 여기인데 x값이 마이너스 4라는 얘기잖아. 따라서 마이너스 4,3을 지나가야 하죠. 그럼 마이너스 4를 집어넣으면 여기다 마이너스 4를 집어넣으면 1이니까 a가 3이란 얘기네. 그러면 fx는 이렇게 쓸 수 있겠습니다. 그럼 f0을 구할 거니까 f0은 0 집어넣으면 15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다음. 자, 밑을 2분의 1로 맞췄다는 걸 주의를 하고요. 얘가 2분의 1로 맞추면 여기 3 이렇게 되겠죠. 그럼 이제 fx하고 gx하고 이제 지수만 비교를 할 건데, 이렇게 되면 부등호가 뒤집혀야 돼요. 얘는 곱하기식이기 때문에 실제로 넘겨서 정리하면 fx, 그 다음에 gx, 그 다음에 마이너스 3gx 이렇게 되죠.
따라서 여기를 gx로 묶어버리면 fx 빼기 3x가 3이 됩니다. 이렇게. 그럼 지금 우리는 이거를 찾을 건데 지금 그래프들이 뭐 물론 식을 찾아도 상관없긴 하겠는데 일단 gx가 마이너스면 얘가 플러스가 돼야 되는 거죠. 거꾸로 여기가 플러스면 얘가 마이너스. 그럼 gx는 3을 기준으로 해서 3보다 작을 땐 마이너스야. 1차식이니까. 마이너스 때는 fx 빼기 3이 양수가 돼야 되니까 이거는 얘가 마이너스일 때 얘가 플러스가 돼야 되니까 그럼 fx가 3 이상인 걸 찾으라는 얘기잖아. 그럼 fx는 요 3보다 작은 쪽에 3 이상인 거는 요쪽 구간이죠. 요쪽. 그러면 둘 다 만족하는 거는 x가 1보다 작을 때가 됩니다. 1보다 작을 때. 같아도 되고. 그 다음에 x 이제 반대쪽에서 x가 양수일 때는 요쪽 3보다 클 때를 얘기하는 건데 그때는 반대로 얘가 음수가 되니까 fx가 뭐보다 작은 걸 찾는 거 3보다 작은 걸 찾는 거야. 같아도 되고. 그러면 3일 때는 0이 되니까 무조건 되겠죠. 3일 때 일단 3이 되고 그 다음에 여기서 지금 보면 3보다 클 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3보다 작은 거죠. 그러면 5까지 전부 다 만족합니다. 그래서 3, 4, 5 이렇게 3개가 되겠네. 예, x는 1까지 하면 4개 총. 얘네들의 합을 구할 거니까 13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다음 얘를 t라고 하면 t가 뭐 인수분해 다 돼 있죠. 이렇게. 얘가 지금 이거는 이제 숫자가 선생님 2의 3의 거듭제곱이 아닌데요. 그게 아니고 이거는 이제 집어넣어 보면 2, 3, 4밖에 들어갈 수 없죠. 5제곱하면 100이 넘어버리니까 3의 4제곱이 80이니까 이렇게 3개가 있겠죠. 얘네들의 합을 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3번이 정답. 다음 16번. 한 근이 3이래. 그럼 3을 집어넣어서 정리를 하면 되겠습니다. 3을 집어넣으면 64, 3을 집어넣으면 16이니까 곱하기 5 하면 80이죠. 얘가 2의 k제곱이 16이 돼야 되겠네. 따라서 k가 4가 되겠죠. K가 4, 얘가 16 이렇게. 그럼 나는 이 방정식을 풀어야 되니까 얘를 t라고 치환을 하면 앞에는 t제곱이고 여기는 2가 하나 더 있죠. 그래서 5t가 아니고 10t라고 써야 된다고 했죠. 이렇게. 그러면 인수분해하면 t-8, t-2는 0. 따라서 t가 8 또는 2인데 그러니까 지금 2의 x제곱을 치환했기 때문에 얘가 8이라는 말은 x가 3이고 그리고 얘가 2라는 말은 x가 1인데 우리는 나머지 한 근을 찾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2번이 정답.
자, 9의 x제곱을 t라고 치환하면 얘는 t제곱이고 얘는 9의 제곱이니까 81t고 그 다음에 여기는 36. 그러면 이 방정식의 두 근은 9의 알파 제곱하고 9의 베타 제곱이라고 했죠. 그럼 두 근의 곱을 구하면 9의 알파 플러스 베타인데 얘가 36이 돼야 되네. 이렇게 a분의 c니까. 우리는 3의 알파 플러스 베타를 구하니까 얘가 9가 3의 제곱이죠. 그래서 여기를 이제 2분의 1제곱을 해버리면 여기도 2분의 1제곱을 하면 되니까 2분의 1제곱하면 36이 6의 제곱이죠. 그래서 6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ax제곱을 치환을 하고 그럼 앞에는 t제곱 마이너스 12t 플러스 8은 0. 두 근의 합이 3일 때 양수 a 값을 구하시오. 그러니까 두 근을, 이건 x에 관한 방정식 알파 베타가 두 근이고 t에 관한 방정식에서는 자꾸 얘기하지만 3의 알파 제곱, a 알파 제곱하고 a의 베타 제곱이 두 근인 거야. 얘랑 얘랑 곱했더니 a분의 c 8이 돼야 된대. 근데 이게 지수끼리 이렇게 더하기로 이렇게 바뀌어버리는 거지. 근데 얘가 합이 3이라고 나와 있는 거야. A 세제곱이 8이 돼야 되니까 a는 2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다음 19번 5의 x제곱을 t라고 치환하면 t는 양수가 되어야 되고 그 다음에 앞에는 t제곱 마이너스 3t 빼기 10 인수분해하면 t 플러스 2 t 마이너스 5인데 우리는 작자 큰 크니까 t의 마이너스 2보다 작거나 t는 5보다 크다 써야 되는데 양수 쪽이니까 얘만 답이 되는 거죠. 그러면 t가 5의 x제곱이니까 얘가 이렇게 커야 돼. 따라서 x는 1보다 크다. 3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다음 20번. 자, 왼쪽에 있는 거는 fx가 4보다 작다는 얘기고요. 이거는 이제 얘를 떼버리면 밑이 1보다 작으니까 fx가 gx보다 더 커야 하는 거죠. 얘를 만족하는 걸 찾아야 돼. fx가 4보다 작다니까 우리는 6보다 작은 쪽에서만 찾으면 돼요. 근데 fx가 더 큰 걸 찾는 거니까 fx가 gx보다 더 위에 있는 거는 이쪽 구간. 그럼 자연수는 1, 2, 3, 4, 5까지가 답이 되겠습니다. 6일 때 같아지니까 6일 땐 여기 어때요? 4가 될 때까지 해도 되니까 6일 때도 해야 되겠네요. 그러면 얘를 더할 거니까 7, 7, 7, 3, 7, 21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3의 x제곱을 치환을 하고요. t로. 앞에는 t제곱이고 여기는 얘가 t인데 여기 t가 하나 더 있다고 그랬죠. 그럼 여기는 3이 하나 더 있죠. 그러면 30t라고 써야 되고 플러스 81이 0보다 작다.
자, t-3, t-27 이렇게 인수분해가 되겠네. 따라서 t가 3부터 27 사이에 있어야 하는데 얘가 3의 x제곱이니까 x의 입장에서 답을 써야 하니까 x는 1과 3 사이에 있겠습니다. 따라서 알파 플러스 베타, 알파 플러스 베타를 하면 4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2의 x제곱을 t로 치환을 하면 앞에는 얘가 t제곱인데 4가 하나 더 있죠. 4t제곱 플러스 at 플러스 b가 0보다 작다. 근데 이제 얘가 t에 관한 부등식의 답이, 아니 x에 관한 부등식이 이거니까 이게 x에다가 마이너스 1을 집어넣으면 t의 값이 4분의 1이 돼야 되고 t를 집어넣으면 4를 집어넣으면 16이니까 이 부등식의 답이 이렇게 있어야 되는 거야. 그러면 인수분해가 4t 마이너스 1, t 마이너스 16 이렇게 돼 있어야 된다는 얘기죠. 전개하면 4t제곱 마이너스 64 마이너스 65t 플러스 16 이렇게 정리가 돼야 되는 거야. 그러면 우리가 찾는 a하고 b 값을 찾았죠. 그럼 b에서 a를 빼래. 우리가 플러스로 바뀌겠습니다. 그래서 71, 81, 81이 정답이 되겠습니다.